안녕하세요, 주부 여러분. 혹시 매맞는 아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그것이 남의 이야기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누구나 가정폭력의 희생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대기업의 간부였던 남편과 평범한 주부였던 저는 자식들 교육과 더 나은 삶을 위해 5년 전 이민을 왔습니다. 처음 이민 왔을 때만 해도 꿈도 많았고 고생도 많이 했지만 자식들을 위해서라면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보, 힘든데 쉬어가면서 일해요.
아니야 여보, 당신아 좀 쉬지 그래.
자, 이거 시원한 것 좀 마시고 해요.
고마워 여보. 당신 요즘 힘들지? 한 2년만 고생하자고. 2년만 더 payment 하면 이 가게는 우리 거야.
예. <laughs>
남편도 한국에서 있었던 직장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어 만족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유 참 미국 잘 왔어. 이렇게 가족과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말이야.
그래요, 여보. 게다가 전 당신이 스트레스 안 받아서 제일 좋아요. <laughs>
아빠, 나 상 받았다?
어휴, 그랬어? 보자, 야.
게다가 아이들도 학교 생활에 적응도 잘하고 상도 타고 해서 무척 기뻤습니다.
상장. 제이슨은 학교 생활에 있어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이야.
잘했다, 제이슨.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근처에 대형 마켓들이 들어서면서 가게에 손님이 점점 줄어들었고 저희 부부는 갈수록 힘들어졌습니다.
아휴, 이렇게 손님이 안 오면 가게 유지를 어떻게 하지?
그러게요, 여보. 우리 각종 payment 어떻게 다 내죠? 큰일이네.
게다가 남편은 손님들과 다투는 일이 잦아지면서 과거에 대접받았던 시절을 그리워하곤 했습니다.
No, I just want my refund. I bought it here in this store.
No refund, no exchange.
무슨 일이에요?
이 사람이 자꾸 이거 리턴해달라네.
아, no, no.
어떻게?
안 돼.
No, I paid
안 되는 거야.
I'm
money for this bottle.
No, no, no.
sorry.
I bought it here. Please give me my money.
No, no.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거.
Son un par de rateros los dos.
뭐라고, 마? 너 이 자식 있어, 빨리 가, 그냥 얼른 가.
No vuelvo a venir a esta tienda. No vuelvo a venir a esta tienda a comprar nada.
빨리 가. 빨리 가. 아휴, 내가 저런 놈들에게까지 무시당하면서 살아야 하나, 이거.
또한 쌓이는 할부금은 우리 가정에 조금씩 부담으로 와닿았으며 우리 부부는 그것으로 가끔 말다툼을 했습니다.
아, 이 payment 영지들. 이거 빨리 갚아야 하는데 어떡하지, 여보? 여보, 아, 신문만 볼 거예요?
아이, 근데 이 사람이 왜 그걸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지, 귀찮게? 아, 좋은 집 사고 가게 산 게 누구 때문인데? 아니, 정 안 되면 집 줄이고 가게 팔면 되잖아. 집 나갈 거야!
남편은 술을 마시기 시작했고 그 횟수는 점점 늘어갔습니다.
아니, 누구는 payment 때문에 걱정이 돼 죽겠는데 팔자 죽게 술이 목에 넘어가요? 당신은 술 마시면서 스트레스 풀고 난 뭔데?
뭐야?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남편은 처음으로 저를 때렸습니다. 그것은 시작이었습니다. 남편은 여러 가지 이유로 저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영어에 관한 스트레스도 심했습니다.
Excuse me. Excuse me, do you know where the post office is?
이석재님이. 아, 여보, 이리 좀 와봐.
Excuse me, do you know where the post office is?
Go straight on Usual Boulevard, past the bus on the lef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laughs> You're welcome.
영어도 잘하네.
그 스트레스도 저를 폭행하는 구실이 되었습니다.
아, 영어 좀 한다고 남편을 무시해 이게?
여보, 내가 언제 당신 무시했다 그러세요?
어? 에휴.
잘못했어요. 내가 언제 당신 무시했어요? 여보, 잘못했어요. 다시 안 그럴게요.
하지만 다음 날이 돼 저에게 사과를 하면 저는 남편을 이해하며 용서해 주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어젠 내가 술김에 그만. 날 용서해줘. 내가 다 못나서 그래.
됐어요. 그만 일하러 가요.
그러나 사과는 할 때 그때뿐 폭행은 다시 시작되었고 그 정도도 심해갔습니다. 어떤 때는 미안해서인지 저를 데리고 외식을 하면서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보, 어제는 정말 미안했어. 어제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었나 봐. 요즘 당신 참 많이 거칠어진 것 같은데 맛있게 먹어, 응?
요즘 형편도 어려운데 웬 외식이에요?
아니야, 아유, 그 정도 여유 있어. 걱정하지 말고 맛있게 먹어, 응? 얼른 먹어, 응?
어떤 때는 이웃집 남자와 친하게 얘기하는 모습만 봐도 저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에도 또다시 남편은 저를 때렸고 심지어 강제로 부부관계를 맺기도 하였습니다.
가만히 안 있어.
잘해주고 또 때리고 다음날 사과하고 또 때리고 그런 악몽 같은 날들이 지나갔습니다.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으로 밤잠을 설친 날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해결책을 찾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저께 또 맞았구나, 제이슨 엄마. 아유, 어떡해.
이웃에 사는 주부들과 얘기하며 어떤 지혜를 구하려고도 했습니다.
아유, 어떡하면 좋아. 제이슨 엄마. 아, 왜 이렇게 맞고 살아? 그냥 확 끝내버려.
근데 때리는 남편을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때린대. 그냥 참고 살아라.
저도 고민이에요. 같이 살아야 할지 헤어져야 할지.
나 같으면 솔직히 그렇게 맞고 사느니 어디 가서 외출일수를 해서라도 애들하고 편안하게 살겠다.
토니 엄마는 남 말하듯 하지 말아요.
자기는 남편이 잘해주니까 저런 소리 하지. 여자가 애 둘 데리고 나가 살아봐. 얼마나 힘든지.
하긴 그렇다. 그치? 그럼 제이슨 엄마, 남편이 때릴 때 경찰한테 신고하면 어떨까?
그러지 말고 전문기관에 전화해서 상담해보는 게 어때?
그럴까?
교회 목사님과 상담해 보아도 참고 기도하라는 얘기뿐 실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목사님, 점점 남편의 폭력은 더 심해지고 이대로 같이 살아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성도님, 힘드시겠지만 가정을 지켜야 합니다. 남편이 회개하고 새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고민하며 기도한 적도 많았습니다.
에스더, <laughs> 주스 한 잔 마시고 해.
엄마 뭐해?
그리고 아이들과 남편 문제로 고민하며 얘기한 적도 많았습니다.
엄마, 언제까지 그렇게 맞고 살아야 돼요? 전 엄마가 너무 불쌍해요. 엄마, 난 아빠가 들어오면 무서워. 우리끼리 살면 안 돼?
조금만 참고 기다려보자. 아빠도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오실 때가 있겠지.
Tom Hulce. And introducing Haley Joel Osment as Zephyr and Jennifer Love Hewitt as Quasimodo's new friend, Madeline.
놈들아, 뭐하냐?
고민 끝에 남편과 부딪히지 않기로 하고 남편이 술을 먹고 오거나 폭행의 기미가 보이면 우리는 재빠르게 밖으로 피신했습니다. 저도 헤어질까 고민도 했지만 이혼녀라는 주위의 시선과 못난 아버지지만 그래도 아이들에게 아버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끝까지 참았습니다. 하지만 그날도 남편은 저를 심하게 때렸고 보다 못한 아이들이 남편을 저로부터 떼어놓으려다 도리어 남편에게 맞았습니다. 제가 맞는 것은 참을 수 있었지만 아이들에게까지 손을 대는 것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떠세요, 주부 여러분? 혹시 저처럼 남편으로부터 부당한 폭행을 당하시는 분은 없으세요?